안녕하십니까. 왜 봉을 들고 왔는지 궁금하시죠? 아, 다름이 아니라 오늘 저희 가게에 손님이 한 분이 오셨는데 목을 이렇게 하고 왔어요. 이렇게 하고. 그래서 아니 왜 그러십니까? 하는 게 목이 안 돌아간대요. 목이. 그래서 제가 옛날에 그런 경험을 한번 해본 적이 있어요. 목이 돌아가지가 않아서 이렇게 돌아가고 이렇게 돌아갔었는데 제가 아는 지인 한 분이 가르쳐 주신 방법이 하나 있어서 제가 한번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손님 보고 잠깐 앉으십시오 해놓고 제가 이 봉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어, 이분이 깜짝 놀라시는 거예요. 왜 봉을 가지신 거예요? 앉아서 구경 좀 하십시오 하고 제가 방법을 가르쳐 드렸습니다. 일단 이 봉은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이거, 이거 이 봉 같은 경우는 세탁할 때 거는 그 행가 봉이에요. 이거 말고 다른 당구 큐대도 좋고 마대자루도 좋고 뭐 각개목도 좋고 한 일 미터 정도 이런 될 수 있으면 둥근 거를 준비해 주시면 아주 좋겠습니다. 준비하시고 이 목 안 돌아가고 할 때, 어깨 아플 때, 허리 아플 때 일단은 이 봉을 자연스럽게 이 목에다 올려줍니다. 이렇게 올려주세요. 올려주고 이 팔, 양팔을 감싸서 이렇게 돌려줍니다. 천천히 아픈 부위를. 이 보기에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은 실제로 해보면은 사, 상당히 시원합니다. 상당히. 집에서 딸이 주무르는 거나 아들이 주무르는 것보다 더 시원합니다. 이렇게 좀 아프신 부위가 좀 많이 아프시면 좀 세게 이런 식으로 문지르고 교, 고개를 좌우로 이렇게 천천히 돌려주시고 또 자연스럽게 이렇게 해주고 이런 식으로 해서 해두시고 다음은 그대로 밑으로 내리셔서 이 등 쪽, 날씨가 오늘 같은 날이면 이 등 쪽도 많이 아프죠. 이 등도 자연스럽게 이렇게 이렇게 내려줍니다. 이렇게 내려줘요. 시원합니다. 시원하고 두둑두둑 소리도 가끔 나고 그래요. 이렇게 내려주고 그 다음에는 허리, 이런 허리 같은 데가 좀 아, 아프시고 그러면은 집에 뭐 아무 장소에서나 이 어떤 공간, 모서리, 모서리 부분에다 이걸 고정을 시킵니다. 고정을 시키고 자연스럽게 아픈 부위, 아픈 부위를 대고 이런 식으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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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네요. 네, 이런 식으로 아픈 식으로 천천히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시는 겁니다. 너무 시원합니다. 또 반대로 해주고 여기저기 이렇게 해주시고 이렇게 시원하게 해주십니다. 그 다음에 또 이제 한번 사용, 이게 사용할 거는 모든 이 피로는 발에서 온다라죠. 발에서. 그렇기 때문에 이 발 같은 거 지금 이제 화면상에는 보이지 않지만은 자연스럽게 바닥에 내려놓으시고 신발을 벗고 양말만 신은 채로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걸으시면 됩니다. 이게 아파요. 상당히 아파요. 더 몸무게가 많이 나가신 분은 더 아프시겠죠? 이렇게 걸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걸어주시면 발에 피로가 풀리면 하루 피로가 다 풀린다는 말도 있죠. 시간은 정해져 있는 거 아니고 틈나실 시간에 잠깐 잠깐 이렇게 운동을 하시면은 엄청난 효과를 보실 수가 있어요. 지금 제가 잠깐 한 시, 지금 한, 한 삼 분 좀 넘게 했는데 지금 몸이 새털같이 가벼워요. 상당히 가벼워요. 몸이 엄청나게 가벼워요. 상당히 가벼워졌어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한번 이렇게 해보시고 유용하게 한번 사용해 보시고, 음, 사용해 보시고 효과를 보시거나 아니면은 내 몸에 맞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모든 분들께 아주 많이 퍼서 날리시고 같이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분들 건강하시고 이왕 했으니까 찬양 한 곡 부르고 이제 퇴근해야겠네요. 어두워진 세상 길을 주님 없이 걸어가다 나의 영혼 어두워졌네. 어느 것이 길인지 어느 것이 진리인지 아무것도 알 수 없었네. 주님 없이 살아가는 모든 삶 실패와 좌절뿐이네. 사랑하는 나의 주님, 내 영혼 눈을 뜨게 하소서. 열려라 바다 열려라, 눈을 뜨게 하소서. 죄악으로 어두워진 나의 영혼을 나의 눈을 뜨게 하소서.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아무것도 볼 수 없고 아무것도 들을 수 없어. 세상에서 방황하며 이리저리 헤매일 때 사랑하는 주님 만났네. 어두웠던 나의 눈이 열리고 막혔던 귀가 열렸네. 답답했던 나의 마음 열리고 나의 영혼 열렸네. 열렸네. 바다 열렸네. 눈을 뜨게 하소서. 죄악으로 어두워진 나의 영혼을 나의 눈을 뜨게 하소서.